일월 이십일이면 제사십육 대 조셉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하고 민주당이 연방 상하원 다수당을 모두 차지함에 따라 최대 삼조 달러에 달하는 삼 차 코로나 구호 패키지가 최우선 추진될 것으로 예고되면서 미국민 이천 달러 현금 직접 지원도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열흘 후면 미국 대통령에 취임하는 조셉 바이든 차기 대통령은 취임 직후 이른 시일 내 미국민들에게 이천 달러씩 현금 직접 지원금을 보내겠다고 거듭 천명했습니다. 바이든 차기 대통령은 지난 주말 경제팀을 추가 임명하면서 미국민들이 렌트비와 식료품 구입에서 선택할 때에도 육백 달러는 불충분하다면서 이천 달러의 체크를 포함해 미국민 가정과 중소업체들에게 흐르는 직접 구호가 절실하게 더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We need more direct relief flowing to families, small businesses, including finishing the job of getting people that two thousand dollars in relief, direct payment. six hundred is simply not enough.
바이든 당선인은 일요일에도 트위터를 통해 육백 달러는 부족하며 우리는 이천 달러의 부양 체크가 필요하다고 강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바이든 차기 대통령은 취임 즉시 수조 달러에 달하는 코로나 구호와 경기 부양책을 강력 추진해 신속 시행하겠다는 계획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차기 대통령은 삼 차 코로나 구호와 경기 부양책의 총 규모에 대해 코로나 사태에 대처하고 미국 경제까지 회생시키려면 수조 달러를 투입해야 할 것이라고 밝혔는데 삼조 달러 안팎이 될 것으로 전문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조셉 바이든 차기 대통령과 상원 다수당 대표가 되는 척 슈머 상원 대표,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일월 이십일 민주 독주 시대가 개막되는 날부터 미국민 이천 달러 현금 지원안을 포함하는 삼 차 초대형 코로나 구호와 경기 부양책을 최우선 입법화하게 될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미국민 일 인당 최대 이천 달러씩 제공하는 현금 직접 지원금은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에 입금받을 수 있을 것으로 일부 전문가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삼 차 현금 지원에서는 일 차와 이 차 때 제외됐던 십칠 세에서 이십사 세 사이에 성년 부양자녀들도 포함돼 나이 불문 부양자녀들이 모두 적어도 부모의 절반씩을 받게 될 것으로 민주당 측은 시사하고 있습니다. 삼월 십사일이면 십일 주 제공이 끝나는 연방실업수당도 주당 삼백 달러보다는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차 때에 제외됐던 주정부와 로컬 정부 지원이 되살아나 최소 이천오백억 달러는 지원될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